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뭐야?
어떻게 가?
어쩜 오빠는 동생 보러 인제 한 번을 안 와?
철원에 있을 때 갔잖아.
삼 년 전이야.
아, 오...
인천 영어랑 속으로 내가 다 먹었어.
너 원래 회 킬러야. 너 원래 회 킬러. 지가 좋아서 먹었을 때.
오빠도 보고 친구도 보고 그럴라 그랬지. 제일 친한 친구인데 주말에도 항상 일한다 그래서 몰래 와서 놀래켜 주려고 그랬지. 아우 씨.
아, 아니, 아니, 잠깐. 아니. 안녕하세요.
아빠 다 됐어. 만두도 있어. 어, 어깨가. 어.
국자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와, 까만 거.
진짜?
어. 수이가 아빠가 떠줄게.
어. 응. 됐어? 반만 하면 돼.
스프 다 넣은 거야?
응. 물이 좀 적나?
아니, 물은 괜찮은데.
짤까봐?
응.
아, 얼큰하니 맛있구만. 음. 오빠 이거 만두도 먹어. 닭가슴살 김치만두야.
닭가슴살 김치만두?
응. 맛있어.
음, 음.
맛있지?
이렇게 타먹는 거. 어우, 첫개 첫개.
응? 아니, 이런 걸 돈 주고 사는 거야? 이야, 이거 완전 바가지다, 바가지.
아, 애가 아, 조금 거칠어도 상당히 어, 웃기다네. 어? <laughs> 어?
하고 왔다 왔냐? 아니, 집에서 왔어. 넌 주일에 만날 사람도 없어.
동생이 갑자기 실족사. 아버지는 새
나?
아니지. 트라우마요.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. 그거 진짜 힘들어요.
그런 얘기는 저 없을 때 하시는 게 훨씬.
이게 마네랑 마네 아빠 먹는 거야?
모네야.
아, 맞다, 모네. 아니, 모네는 언니랑 여동생.
볼게요. 유산은 질병이 아니에요. 당연히 사모님도 잘못한 거 없고요.
아니, 뭐가 안 좋아? 그런 일 없어. 결과 벌써 나왔겠네. 내가 전화해.
병원장님 진짜 사람 참 쪼잔하게 만드시네. 아니, 뭐 골프 그깟 돈 몇 푼이나 한다고.
중국용 소스 그 사가지고 전분 넣고도 이렇게 막 만들던데 보니까.
그래. 우리는 몽땅 만들자.
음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기 좋게 그 김치찌개 소스, 된장찌개 소스 이렇게 팔잖아. 그런 것처럼 파는 거고 사람들 많이 직접 만들어 먹어. 간단해.
이게 사천팔백 원.
음.
양파랑 안 넣어?
양파 없던데?
없어. 거기다 케첩이랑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이게 근데 사 인분이라고 나와 있던데? 삼, 사 인분? 좀 졸아야지. 물을 좀 더 넣었어. 짤까봐.
응.
괜찮지? 두부가 있으니까 밥은 좀 적어도 돼.
그냥 하나씩 먹지 반잔씩 먹어?
반째씩 먹어.
그래.
그것도 두부, 이것도 두부지. 계란이.
아, 담백국이 많으니까. 푸고 나니까 많은 것 같아. 두부도 있고 밥도 있고.
음.
맛있어?
음.
계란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저거?
내가 봤을 때는
응,
양파를 좀 넣고 더 넣고 토마토 소스를 좀 더 넣고 음, 양을 늘려도 돼.
응, 응.
저 계란판 좀 꺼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